공장 만든 다음에 기병대나 전차를 만들고, 기병대 만들고 있고, 사관학교 만든 다음에 기병대 만들게요. 잠깐만, 기병대가 너무 적은데? 이러면 타이밍 러시가 안 되는데? 세 개 가지고는 타이밍 러시가 안 돼. 합병. 여기도 망치가 괜찮잖아. 이거 할 수 있거든? 법원부터 짓고. 이 도시 괜찮잖아요. 예, 합병해서 이것도 쓰자. 야, 아라비아가 석유를 어디다 쓰나 했더니 비행기 만들고 있었네. 폴리네시아는 지금 비행기가 없죠, 근데? 폴리네시아가 비행기가 없어요. 아, 아까부터 조잘조잘 시끄럽네. 너 좀, 좀만 기다려라, 너. 아, 폴리네시아 너 딱 기다려. 딱 대, 딱 대.
تعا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까부터.
دعنا نتاجر.
이거 국경개방 무조건 받아야 돼. 내 도시가 아라비아 도시로 지금 반 잘려 있거든요. 예, 국경개방 못 받으면은 나 망해요. <laughs> 어, 싸웠다. 잉카랑 비잔틴 나이스. 어, 얘들은 평협했다. 나랑 싸우자 이제. 예, 폴리네시아 너 나랑 싸우자. 아라비아가 일 등이네. 나랑 차이 나는 게 한 서너 개 차이 나죠. 예, 퀘스트 했고.
예, 길 만들어 놓을게요. 폴리네시아 도시가 몇 개지? 시야에 들어온 게 네 개죠 지금. 어디 섬에 지었구만 이거. 일꾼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아이 진짜 이것들, 아우. 남의 땅에 철도 지어주자. 어차피 내가 쓸 거니까 저 철도는. 응? 뭐라고요? 아, 맞아요. 몽골, 그리스, 훈족, 독일, 어, 한번 친해지면은 걔들은 통수는 잘 안 쳐. 의리파거든, 의리파. 오히려 엘리자베스 이런 애들이 통수를 치지. 호전적인 애들은 통수는 잘 안 쳐요, 의외로. 친해지기가 좀 힘들긴 한데 <laughs> 친해지면 좋아. 용병처럼 써먹을 수 있어.
어, 불멸자만 돼도 원더는 예, 좀 먹을만해요. 어, 예, 오늘 트위치 안 해요. 제가 하스스톤 안 할 때는, 아, 얘는 진짜 매 턴마다 와가지고, 얘 좀 이상해. 매 턴마다 와가지고. 예, 하스스톤 안 할 때는 트위치 잘 안 키려고요. 아, 매 턴, 나, 매 턴마다 와가지고 죽창을 찌르고 가네.
تعال، دعنا نتابع.
지겹지도 않나, 저거?
بالطبع لا.
예, 비지엠은 테일즈 위버 맞아요. 어, 지가 먼저 전쟁을 걸던가. 오이씨, 나보고 전쟁 걸어달라고 지금 막, 어?
Inka runakunaka wakaychinmi kay makipurayta.
그러는 거잖아. 아니, 지가 걸던가 그냥. 자식이. 이 뭐 자해 공갈도 아니고. 됐다. 남의 땅에 철도 만들기. 이 도로 지웠는데 왜 애니메이션이 어, <laughs> 없어졌다. 이게 피라미드라서 진짜 철도 빨리 만들죠. 아니, 한 턴 만에 만들어버려. 대박. 하나, 둘, 셋. 한 명만 더 있으면 되네.
병영. 이 도시는 어, 다른 거 하지 말고 그냥 대, 기, 탱크를 최대한 가까운 데서 뽑을 수 있어. 병력 만들고 탱크를 막 열심히 뽑자. 사줄까? 아, 도시국가 매수해야 돼. 여기는 그냥 병력만 만들어주고, 예, 도시국가 매수해야 되거든 지금은. 세 턴으로 어떻게 안 되나? 예, 세, 다섯 턴. 야, 다섯 턴은 좀 그렇다. 네 턴. 여기는 내정, 내정이나 하라고 그래, 여기는. 여기는 내정. 내정 도시로 다시 돌리고, 예, 한 턴 남았죠. 예, 도시국가 사야 돼요. 야, 여기, 야, 바르샤바 진짜 좋다, 여기. 도시가 수도보다 더 좋아, 진짜. 땡기네. 노이슈반 땡기네.
응? 얘 왜 세 개 찍고 나오지? 내가 브란덴부르크 만들었나? 아, 브란덴부르크 만들었구나. 이야, 씨. 브란덴부르크도 만들었네. 쩌는데? 언제 만들었지? 다음 턴쯤 칠까 그냥? 예, 정찰 조금 더 하고 탱크 더 모아서 치려고 했는데 폴리네시아 병력 상황 보니까 다음 턴에 쳐도 될 것 같아요. 야포는 다 이미 준비되어 있고 다음 턴에 밀자. 깔끔하게 세계 이념 체제로 만들어주고. 어, 석유 나이스. 어, 고마워. 석유 몇 개나 있지 지금? 네, 알았어요. 열여덟 개 나이스. 충분해. 오, 나이스. 돈 아꼈다. 자, 열두 표. 아라비아는 내가 건들지 말자 일단. 얘 우리랑 나랑 친구니까. 아, 크렘린 만들어줄까 그냥? 야, 이거 팔십팔은 좀 세다. 저거는 좀 오바다. 이거는 팔십팔은 좀 오바야. 근데 위치가 상관없겠다?
탱크 전투력이요, 오십. 탱크가 되게 좋은 게 일단 지상함이죠. 일단 육십, 육십에 지상함이죠. 육십. 일단 이동력이 높고요. 이동력이 사인가? 어, 사인가 오인가? 사지. 그 전투력이 육십이야, 육십. 씹어먹죠, 웬만한 거를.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보병이 오십, 육십. 근데 도시 공격할 때 페널티가 없어. 그 전에 이제 기사까지는 기병대나 그런 거는 도시 공격 페널티가 있었잖아. 근데 페널티가 없으니까 그게 큰 거죠. 이거 다음 턴에 전쟁 겁시다. 그래서 야포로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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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탱크 오는 대로 쭉쭉쭉쭉 밀어 넣으면 될 것 같아. 윙드 후사르는 창기병이라서 그거, 어, 창기병 라인은 대전차포, 헬리콥터 이렇게 가거든요. 라인이 달라요. 어휴, 안현호님 고맙습니다.
تعال، دعنا نتاجر.
어, 향 사야죠?
بالطبع لا.
나 연구협약을 했었나? <clears throat> 연구협약을 한 지가 좀 오래된 것 같아.
Inka runakunaqa wakaychinmi kay makipurayta.
요 계획가 하나뿐인데 팔라고? 아, 고맙죠? 여기 팔아주시면 감사하죠. 폴란드 멸망시키니까 행복이 여유 있죠. 아, 신의 한 수였어. 폴란드 멸망은 어, 아, 신의 한 수였어. 자, 표 받았죠. 세계이념 체제 갑시다. 세계이념 체제. 예상컨대 우리 아라비아가 그래도 한, 어, 한 절반, 절반은 주지 않겠냐 저기에? 한 두 표 준다고 치고 열다섯. 잉카가 한 세 표 주면은 열여덟. 얘네들이 결사 반대가 아니라 어설프게 절반만 반대하면은 우리가 할 수 있어. 그럼 할 수 있어. 어, 교역로 하나 남는다. 그러네. 하나 남네.
수라바야. 풍차 만들었네. 자, 전시체제 갑시다. 지상함 네 턴, 다섯 턴, 다섯 턴. 아, 또 수동 조작 해줘야 돼? 아, 좀 알아서 좀 하지 좀. 네 턴. 오케이. 빌카람바는 똥도시라고요? 예, 지략, 여기는 어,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예요. 여기를 만약에 비잔틴이 먹었다고 생각해봐. 이게 내 도시가 아니라 비잔틴이면 수도가 직방이란 말이야. 이 도시국가랑 딱 도시국가 사이에 딱 여기 있어가지고 내가 국경이 되게 안전해지는 거잖아. 저기에 다른 나라 도시 있었으면은 느낌이 사뭇 다를걸요? 무기고를 두 턴 동안 만드느니 그냥 어, 병영 정도면 됐지. 생으로 달려. 인간적으로 기념비는 사주자. 정책은 찍어야지. 예술가 길도 어디 만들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이 피라미드가 진짜 좋죠. 남의 땅에 철도 짓기.
철도를 지어서 빨리빨리 이동, 여기 전차를, 탱크를 데리고 와야 돼. 안 그러면 탱크가 만들어지는데 네 턴, 오는데 네 턴 이러기 때문에 어, 탱크가 빨리빨리 올 수 있도록 해줘야 돼. 가자.
자, ʻo ʻoe kā. He aha lā hoʻi kāu? He aha lā hoʻi kāu?
가자.
He aha lā hoʻi kāu? ʻAʻole kā. He aha kāu? A.
아, 연엽!
A. He aha kāu?
아, 연엽이 있었네. 에, 연엽 있었네. 야, 이거, 이거, 얘, 얘 오겠다, 이거. 어? 아, 잉카가 가로막았어. 와, 잉카 국경 신의 한 수다, 이거. 가로막혔어. 나한테 안 오겠다, 야. 이거, 빌뉴스는 뺏어버릴까, 이거? 상업이잖아. 고래. 고래가 있어. 나 고래 없죠. 근데 뺏을 수 있나? 천 원. 안 돼, 안 돼, 안 돼. 돈이 안 돼. 싸우자.
자, ʻo ʻoe kā.
싸우자. 자, 전차군단으로, 예, 팍팍 밀어붙이죠. 뭐 질질 끌 거 뭐 있어요. 상대는 이거 택도 아닌 이거 뭐 이런, 이런 애들, 아유, 이거 택도 아닌 이거, 이거 그냥 밀어붙이면 돼.
السلام عليكم. ماذا كنت تقول؟
Imanalla kashkanki. Kallarichik.
아, 연협을 안 했구나.
Allipacha.
에헤이, 이거 참.
Allipacha. Kallarichik.
السلام عليكم.
오케이. 자, 수라의 길 훈족. 아, 이번에는 이번 타겟은 폴리네시아입니다. 자, 한번 또 밀어붙여 보죠. 연구는 석유까지 찍어놓고 탱크 한번 쫙 뽑은 다음에, 예, 이렇게 세 대를 쭉 뽑고 네 대, 다섯 대를 쭉 뽑은 다음에는, 어, 다시 이제 좀 내정을, 내정을 좀 돌리도록 하죠. 예, 물량으로 한번 쭉 뽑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내정 돌려가지고 과학을 좀 따라잡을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탱크 만들어진 데 서너 턴 걸리고 이까지 도착하는데 서너 턴 걸리니까 그동안, 어, 일꾼들은 열심히, 어, 철도를 깔고 전선에서는 야포랑 천천히 싸우면서 하나씩 밀고 있으면 탱크 도착했을 때쯤 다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이, 후방에서 교란하자. 자, 어디 한번, 예, 공격해 볼까요?